안녕하세요. 뚝따라따 뚝딱딱 뚝딱이 아빠입니다. <laughs> 여러분, 카페를 운영하면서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면 뭐가 좋을까요? 네, 손님이 많이 들어옵니다. 여름에는 뜨거운 햇빛 때문에 손님들께서 창가에 앉기를 꺼려합니다. 겨울에는 창가 쪽이 춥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런데 이거 하나로 모든 것이 해결되고 모든 고객 여러분께서 창가로 그리고 풍경을 즐기게 됐습니다. 바로 그것이 나노가드 필름입니다. 나노가드 필름을 카페에 시공한 후에는 그런 고민들 완벽하게 해결됐습니다. 저희 집은 이런 카피를 썼습니다. 바로 기미 no, 다크서클 no, 자외선 100% 차단 필름 사용. 많은 분들이 창가에서 햇빛을 쪼이면서 걱정 없이 즐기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바깥에 차가운 공기 때문에 고객들께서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안에는 엄청나게 큰 난로에 장작을 어마무시하게 뗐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나노가드 필름을 사용한 후에는 그 어마무시하게 큰 난로 사라졌습니다. 덕분에 장작을 쌓아놓지 않아도 됩니다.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겨울에 히터도 7개 중에서 하나 정도뿐이 안 틉니다. 그러니까 나노가드 필름은 지구의 환경을 살리는 환경 파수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에너지 시대입니다. 에너지 삼행시를 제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감독님 한번 운을 띄워주세요. 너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지금 바로 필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유리창에 나노가드 필름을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게 보내시는 거예요. 나노가드 필름 화이팅!
단열필름 시공 나노가드필름 열차단필름. 자외선 차단율 100% 열차단율 97%. 냉난방비절감 자외선 차단 결로방지. 안전 눈부심 방지 프라이버시. 보호에 특화된 기술력으로 제작된 나노가드필름. 에너지 절약과 피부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
12월 영하 8도 날씨에 나노가드 필름을 시공한 곳과 안한 곳의 온도 차이를 보여주는 영상입니다.